안녕하세요, 끼아앍입니다. 어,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사고 두 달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 안 다룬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지금 당장 해볼 만한 신규 타이틀이 몇 개 없다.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긴 한데 그래도 할 게임이 없어서 고민이시라면은 플레이스테이션 포 게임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하위호환 타이틀 플레이스 에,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내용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하위호환 타이틀 플레이스테이션 포 게임들입니다. 어, 숨차. 타이틀 목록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마스터, 완다와 거상, 툼레이더 리부트, 바이오쇼크 더 컬렉션, 바이오 하자드 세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선정 이유는 그냥 시대를 타지 않는 아주 잘 만든 게임들, 그리고 플레이 타임까지 그렇게 길지 않은 작품들로 선정을 했는데 이번 영상은 비디오 게임을 처음 하신다는 환경 기준으로 만든 영상이에요. 라이트 유저분들은 게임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그래서 쉬는 날 플레이를 해서 당일 엔딩을 볼 수 있는 게임들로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부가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마스터. 이거는 인피니트 워페어인데 얘는 없는 셈 치고 얘만 보시면 됩니다. 장르 에프피에스, 플레이 타임 네 시간, 현대 에프피에스의 기틀을 잡은 역사적인 타이틀입니다. 이천칠 년 세상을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은 여포 같은 작품인데 콜옵이 본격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괴물 타이틀이 되게 해준 기념비적인 작품이에요. 이천사 년에 나온 오래된 게임을 그래픽만 바꿔서 내놓은 게 이제 이 모던 워페어 리마스터인데, 이게 인피니트 워페어랑 끼워 팔기를 했거든요. 끼워 팔기를 했는데도 같이 나온 인피니트 워페어보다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은 건 비밀로 할게요. 콜옵 시리즈는 이제 스크립트형 게임 중에서 톱을 달린다고 봐도 될 정도로 연출이 정말 좋습니다. 로딩화면 빼면은 화면 끊길 일이 없고 전부 다 이어져요. 그냥 터지고 날아가고 무너지고 난리나요. 그냥 막 몰입감 넘치는 시스템, 빠른 게임 속도에 맞춘 간결한 일직선 스토리 라인, 차갑고 건조한 현대전의 분위기에 긴장감 생성하는 비지엠까지, 이거 지금 다시 해봐도 진짜 잘 만든 작품이에요. 이 완벽한 요소를 다 즐기는 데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생각 없이 달리면서 쏴갈기면 끝입니다. 얼마나 간단해요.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죠. 다회차 요소가 없다는 점과 멀티 서버가 거의 다 죽었다는 거. 난이도 문제가 조금 있는데 난이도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처음에 튜토리얼을 하시면은 대부분은 어려움 난이도가 나오실 거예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콜옵 특성상 연출을 하기 위해서 적이 떼거지로 몰려나오거든요. 엄폐를 하다가 일 픽셀만 몸이 나가면은 그냥 후두둑 맞고 죽어요. 보통 난이도에서도 자주 이러는데 어려우면 얼마나 심하겠어요. 가장 어려운 베테랑 난이도는 사람이 하라고 만든 난이도가 아니에요. 진짜 더럽게 어려워요. 자, 다음 플레이스테이션 사 완다와 거상. 장르 액션 어드벤처, 플레이 타임 일곱 시간. 세상을 일찍 하직한 여자친구를 되살리기 위해서 금단의 지역을 들어간 주인공이 도르마무 비슷한 친구의 말을 듣고 열여섯 개의 거상을 하나씩 무너뜨리는 이야기예요. 보통 어드벤처 게임들은 쫄몹과 전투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leveling을 한 뒤에 강해지고 나서 보스몹을 잡는 루트라면은 이 게임은 그냥 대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스만 나오는 게임이에요. 엄청나게 넓은 맵에 날 때리는 적이 단 하나도 없어요. 진짜 하나도. 듣도 보도 못한 신박한 구성인데 이거 한번 해보시면은 이 게임이 얼마나 특별한지, 왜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나온 게임을 리마스터, 리메이크 두 번씩이나 해서 내놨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거상들 모두 다 개성이 넘치고 스테이지 구성과 연출도 훌륭하고 전투의 긴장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심지어 비지엠도 정말 좋아요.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알 수 없는 그 커다란 힘 같은 게 막 느껴지거든요. 이천 년도 초반에 나온 게임인데 지금에도 다른 작품에 안 밀리는 정말 특별한 재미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천이 년 게임을 그래픽만 바꿔서 내놓은 게임이라 좀 여러가지 문제가 있는데 가장 큰 문제를 말하자면은 전투 빼면 할 게 없어요. 이 게임에서 하는 일은 어딘가 나사빠진 나침반을 들고 이동을 한 다음에 거상의 위치를 찾고 세이브 포인트에서 도마뱀과 사과를 먹은 다음에 보스를 공략한다. 이게 다예요. 이 짓을 총 열여섯 번 반복하는 건데 이게 진짜 재밌어요. 아무것도 없는 광활한 맵을 둘러보면서 그냥 말 타고 달리기만 하는데 거상이랑 막고라를 뜨고 난 직후면은 진이 다 빠진 상태예요. 그 상태로 사막이든 평지든 산길을 막 달리는데 이게 이상하게 사람 마음에 편안함이 찾아오면서 이 안식감이 찾아오는데 이게 진짜 재밌더라고요. 끌리는 게 있어. 자, 엔딩까지 보시면은 이게 왠지 모를 공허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재밌었다 한마디 한 다음에 그대로 패키지에 넣어서 장식용으로만 사용하시게 될 거고요. 왜냐고요? 다회차 요소가 없거든요. 자, 다음. 자, 툼레이더 리부트. 장르 액션 어드벤처, 플레이 타임 다섯 시간. 현세대 기준으로 가장 대표적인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장르에 기틀을 세운 시리즈인 만큼 뼈대가 아주 굵직한 게임이에요. 유물을 찾으러 다니다가 쓰나미에 호되게 당하고 좌초당한 라라 크로프트의 이야기입니다. 게임은 정해진 길을 쭉 달리는 스크립트로 짜여져 있는데 이런 게임들은 특출난 장점이 있죠. 아까 콜옵이랑 마찬가지로 압도적인 몰입감과 연출빨로 플레이어를 휘감는 거죠. 이거 진짜 이거 한번 해보시면은 말이 안 나와요. 그냥 마냥 달리기만 하면은 플레이 타임이 엄청 짧아져서 중간중간에 이제 브레이크 역할을 맡는 시스템이 몇 개 있는데 일단 큐티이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이게 짜증나기 직전까지 많이 나와요. 뭐 한 번 잘못 누르면은 그냥 픽하고 죽는 거니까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것 같고요. 그리고 퍼즐! 퍼즐 싫어하시는 분들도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대부분의 퍼즐은 한 다섯 번 정도 시행착오를 겪으면은 알 정도로 퍼즐들이 좀 구성되어 있어서 어, 퍼즐 푸는 게 그렇게 짜증나지는 않을 거예요. 스토리텔링이 완벽한 게임이 아니라 좀 아쉽긴 한데 흔치 않은 여주인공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물론 이, 삼 편도 재밌어요. 자, 다음! 바이오쇼크 더 컬렉션. 이건 스위치판인데 저 플스판은 그 디엘판으로 있거든요.
장르 에프피에스, 플레이 타임 한 편당 다섯 시간 정도고요. 총 세 개의 게임이 들어있습니다. 전형적인 싱글플레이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거의 표본이라고 봐도 되죠. 해저도시인 랩처를 다루는 일, 이 편과 공중도시 컬럼비아를 다루는 삼 편 인피니트, 전부 다 칠 세대 콘솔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를 이제 팔 세대 콘솔에 맞게 리마스터를 한 타이틀이에요. 일 편의 경우 많이 낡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지만 그거를 씹어먹는 게임성을 보여주고요. 어, 이 편은 좀 약간 아쉬운데 애초에 일 편 개발사가 아니라 그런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일 편의 세계관을 좀 더 깊게 알 수 있는 작품이고 전투를 좀 더 재미있고 스피디하게 만들어서 못 만든 작품은 아닙니다. 삼 편은 아름다운 배경 그래픽과 바닥을 도배하는 핏자국, 압도적인 몰입감과 흥미로운 이야기, 마지막으로 엘리자베스란 캐릭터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까지 게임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들이 돈값을 다 해주기 때문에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스토리가 조금 난해하긴 해서 초회차 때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실 것 같긴 한데 마지막 바다의 무덤 디엘씨까지 끝내셔야 바이오쇼크 시리즈를 완벽하게 마무리 지으실 수가 있어요.
We swim in different oceans but land on the same shore. It always starts with a lighthouse.
이 시리즈가 순번이 진짜 엄청나게 중요해서 삼 편 먼저 하시면은 망치로 정수리를 가격당해서 뚝배기가 깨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일 편 먼저 하셔야 돼요. 이 편은 안 해도 됩니다. 이어진 건 그렇게 딱히 없어요. 일 편 먼저 하고 삼 편 인피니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다의 무덤을 끝으로 시리즈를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다 완벽해요. 근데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스토리로 시작해서 스토리로 끝나는 게임인데 일, 이 편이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클리어를 하시고 일 편의 스토리 정리 같은 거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으로 바이오 하자드 세븐, 플레이 타임 여덟 시간, 장르 일 인칭 생존 호러. 이거는 제가 디엘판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거 진짜 잘 만든 게임이에요. 기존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의 외전격 작품입니다. 갑자기 실종된 와이프를 찾아 떠나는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에덴인가? 개인적으로 시리즈 중에서 가장 무섭다고 생각이 되고요. 으스스한 분위기, 갇혀있는 공간에서 오는 공포감에다가 시점이 일 인칭인 만큼 몰입감 엄청나고 난이도도 적당해요. 게임하는 내내 쫄아서 다니는 자신의 모습을 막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엄청 짜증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이 길 찾는 거. 길 찾는 게 진짜 개떡같아요. 정말 욕 나올 정도로 이상하게 아주 잘 꼬아놨어요. 이 회차 삼 회차 들어가면은 길을 아니까 한 다섯 시간 언저리 정도의 적당한 플레이 타임이 나옵니다. 어, 이 게임이 신기한 게 어두우면서도 무서운 공포는 흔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시종일관 어두운 게 아니라 밝고 화사한 톤으로 다가오는 공포감도 있어서 많이 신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게임을 할 때 주의하실 점, 쓰리디 멀미가 심하신 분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죽어나갑니다. 그냥 삼십 분마다 어지러워가지고 막, 막 이러는데 어, 뒤지는 줄 알았어요. 자, 다음 마지막은 그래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독점작 하나 말씀을 드려야죠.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 장르 액션 알피지, 플레이 타임은 물음표 물음표입니다. 풀 타임이 안 써있는 거는 제가 아직 이 게임을 하고 있어요. 게임을 완벽하게 클리어하고 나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자, 우리가 사랑하는 소울류의 조상님이 리메이크로 나왔어요. 그래픽은 환상적이고 분위기도 미쳤고 화방료는 이쁘고 포케이 에이치디알로 게임을 하는데 와, 이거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게 소울류다 보니까 너무 어렵다는 인식 때문에 사람들이 꺼려하는데 이거는 어... 맞는 말이에요. 더럽게 어려워요. 야, 그거 네가 못하는 거야. 막상 해보면은 안 어려워 하는데 저한테는 겁나 어려운 게임이거든요. 제가 지금 프롬의 게임들 중에 다크소울 투 빼고 소울류는 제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엔딩을 본 게임이 그 다크소울 쓰리 하나뿐입니다. 블러드본은 제가 디엘판으로 가지고 있는데 다크소울 리메이크, 블러드본, 세키로 다 중간에 제가 혈압이 올라서 빤스런을 했어요. 근데 데몬즈 소울은 이상하게도 계속 끌리네요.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빡쳐서 빤스런 할 수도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결과 문제점이 큰 게 몇 개 보이긴 하는데 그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게임이 많이 불친절해요. 거기다가 시스템까지 예전 방식이라 혈압이 약간 상승합니다. 항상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에서 게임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보스전에서 한번 죽으면은 처음부터 다시 가야 되는 스테이지도 있어요. 와, 진짜 개빡칩니다 진짜. 어 그리고 회복수단이 제한적이에요. 이거는 방패랑 반지를 끼면은 무려 자동 회복이 가능해서 좀 커버가 가능한데 이게 약초로 힐을 하거든요. 이게 파밍으로 죽거나 상점에서 소울을 주고 사야 되는 그런 물약 개념이라 너무 불편해요. 죽으면 다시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사러 가야 돼. 얼마나 귀찮아. 근데도 아무리 어렵고 귀찮아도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단점으로는 보스들이 전체적으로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어요. 중간에 용신 같은 애는 생긴 거에 비해서 겁나 약하거든요. 그냥 맵에 있는 작살 두 개 꽂으면 죽어요. <laughs> 뭐 대충 이런 거 빼면은 완벽한 게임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불친절하고 짜증나도 재미 하나만큼은 제가 보장해 드릴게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초창기를 책임져줄 타이틀인 거 확실하고요. 어려운 게임 싫어하시는 분들도 소울류의 시작이니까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의 개인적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추천작이었고요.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